안녕하세요. 테스티드 알씨 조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 입고된 스타터 박스 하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웍스에서 오랜만에 스타터 박스 하나 나왔는데, 어, 이름이 에스비 팔백 Twin Power 스타터 박스고요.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 시동 거는 스타터 박스죠. 다들 알고, 알고 계시다시피. 음, 묵직한 게 뭐 간단한 부품 파트 리스트 하고요. 여기 위에 차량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는 플라스틱 부품 들어있고요. 스토퍼. 아, 스타터 박스입니다. 엠파워 제품에서 만드는 것 같아요. 예, 같은 제품이고 여러 군데 회사에서 나오죠. 뭐 머치모어도 나오고 또 스포키에서도 수입하는 또 오리지널 엠파워 제품도 있고. 제가 이 제품을 왜 들여왔냐면은 <clears throat> 그런 제품들을 사서 이제 막 사용하려고 하다 보면은 내부를 열어봤을 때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 커넥터도 <clears throat> 타미야 잭으로 돼 있고, 그래서 스타터 박스를 바로 사더라도 어, 사용이 바로 불가능한, 납땜을 다시 하거나 와이어링을 다시 하거나 그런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 제품은 지금 보니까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개선을 한 것 같아요. 안에 이제 배터리를 묶을 수 있는 요 트레이가 있고 찍찍이가 있어요. 네, 벨크로 테이프가 있어서 간편하게 배터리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커넥터도 바로 연결할 수 있고, 두 팩, 이에스짜리 두 팩을 연결하실 수도 있고, 가운데에서 그냥 막바로 요 좀비 제품인데 이 제품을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여기 중간 잭을 빼서 배터리를 연결을 하면은 바로 동작이 되겠죠. 네. 저는 이제 이 배터리를 쓰는데 삼 셀로도 이제 충분히 파워가 나와서 삼 셀로도 쓰고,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쓰다 남은 배터리, 다른 차량에 쓰던 배터리가 두 팩이 남아 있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묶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다른 특이한 점은 뭐 그냥 실크 인쇄 굉장히 또렷하게 되어 있다는 거, 핸들 있고요. 캐리할 수 있는 핸들, 그리고 고무발. 이 고무발은 근데 좀 사용하다 보면 빠질 수가 있어요. 빠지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그냥 테스티드 알씨에서 판매하는 일 밀리미터짜리 두께 스폰지 테이프 붙여서 쓰면 되고요. 그리고 칠 점 이 볼트용 육천삼백 알피엠의 트윈 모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를 연결했을 때는 십사 점 팔 볼트 만 삼천 알피엠이고요. 칠 점 이 볼트에서는 육천삼백 알피엠, 십사 점 팔 볼트에서는 만 삼천 알피엠 요렇게 스펙이 써 있네요. 그리고 요 고무 스타터 요 고무는, 어, 뭐 엠파워에서 나오는 걸 쓰셔도 되고 Sworkz 브랜드로도 들어오는 게 있고 프로텍 걸 쓰셔도 되고, 예, 다 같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 가장 많이 쓰는 스타터 박스고, 그 이제 같은 제품 라인이고, 어, 제품 가격은 이제 구만 팔천 원인데, 음, 안에 있는 이제 편의 제품 부품들이 잘 돼 있어서, 어, 한 몇천 원 더 비싼데 요거를 사시면은 나중에 후, 후작업을 안 해도 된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 소개였습니다. 자, 이제 장마 시즌인데 건강들 유의하시고 재밌는 알씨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